근육통은 가장 흔한 부작용이며 심할 경우 횡문근 융해증, 급성 신기능 악화 등 중증의 신장합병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가능성은 매우 낮다. 만약 약물 복용 후 심한 전신 위약감, 피로감이 있을 시엔 근효소 및 간 수치 측정이 필요하다. 최근 스타틴 계열이 당뇨 발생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나 약물 복용 중 이미 전 당뇨병인 경우가 많으며 고용량의 스타틴을 사용하는 경우에 발생률이 증가된다 알려져 있다. 스타틴 복용으로 인해 예방할 수 있는 심혈관 질환 발생률 예방 효과와 불확실한 신규 당뇨병 발생 위험도를 비교해 보았을 때 약물 복용의 이점이 더 크다. 약물 복용 후 혈액검사가 정상화되었다고 약물을 중단하는 경우가 많으나 2, 3개월 이내 치료 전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으므로 자의로 약물을 중단하지 말아야 한다. 만약 혈액검사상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매우 낮은 수치로 반복적으로 측정 시엔 감량을 고려해 볼 수 있다.